자, 아주 조심스럽게 만났습니다. 물러서지 않는 양측 선수. 각종 체급에 체면이 있지요. 물러서지 않습니다. 자세를 잔뜩 낮추고 있는 양측 선수. 뿔을 걸어 밀어보는 용암이. 자, 서로가 뿔질을 주고받습니다. 밀어붙이는 용암이. 자, 용창 엄청납니다. 찔러보는 용암이, 밀고 들어가는 용창, 밀어붙이는 용창, 뿔 걸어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오면서 방향 균형을 잡습니다. 용암이. 자, 갈 것인지 보낼 것인지 생각을 하는 듯 만감이 교차를 하겠지요. 홍소 용창이 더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자, 일 라운드도 중간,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슬쩍 밀고 들어가는 용암이, 홍소 용창.
다시 안정된 자세를 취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여기서가 문제입니다. 용암이 밀리는데요. 계속 밀고 들어가는 용암이. 자, 용창 밀어붙일 것인지, 밀어붙이는 용암, 용창. 자, 밀고 들어갑니다. 용창. 사 분을 지나고 있고요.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용암이. 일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소. 호흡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두 마리 다가 해볼 만한 라운드입니다. 용창이 조금 밀리는 듯. 저 머리 흔드는 거 한번 보세요. 아주 지능적으로. 네! 완전히 기대를 저버렸지요. 용창이 고개를 돌리고 말았습니다. 제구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